안녕하세요, 윤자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굉장히 핫한 워드프레스를 쉽고 빠르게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은 사실 유료로 판매하려고 하다가 요즘 referral 때문에 많은 논란이 있는 것을 보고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늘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무료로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유료 강의 이상의 유익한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하루에 1시간만 하면 한 달에 100만원 버는 법, 1000만원 버는 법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거 알면은 제가 워드프레스는 크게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블로그랑 비슷합니다. 그런데 네이버 티스토리 이런 곳은 서버 비용을 네이버나 카카오가 직접 부담하고 우리는 무료로 블로그를 만들 수 있죠. 그리고 거기에 글을 쓰면 네이버는 애드포스트라는 광고가 달리고 티스토리에는 구글 애드센스라는 광고를 달아서 글을 올린 블로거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네이버는 단가가 매우 짜서 돈이 안 됩니다. 그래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티스토리를 많이 운영하고 있었는데 티스토리가 최근에 자기네 광고를 직접 달겠다고 선언해서 많은 티스토리 블로거들이 광고 수익이 적어졌고 새롭게 이사갈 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워드프레스인데, 워드프레스는 오픈소스라서 무료지만 이 워드프레스를 설치하고 운영할 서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서버 호스팅 업체들이 이 서버를 임대해주고 거기에 워드프레스를 설치해서 나만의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글을 작성하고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달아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글만 작성해서 월 1억씩 번다고도 합니다. 최근에 많은 유튜버들이 워드프레스 호스팅 업체를 추천한다면서 바로 이 클라우드웨이즈의 추천 링크를 남기고 있습니다. 저도 봤더니 이 클라우드웨이즈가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제휴 마케팅을 하고 있더라고요. 바로 이 클라우드 웹 호스팅 affiliate 프로그램인데, 이 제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가입하게 되면은 한 명당 50달러의 수익을 받게 됩니다. 그게 5명까지이고요. 6명부터는 75달러로 늘어나게 되고 21명부터는 100달러, 그리고 125달러 이렇게 계속 늘어납니다. 그래서 만약 80명의 고객을 모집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수익은 10,000달러라고 합니다. 10,000달러면은 지금 환율 기준으로 약 1,300만 원 정도 됩니다. 만약 유튜버가 이런 영상을 찍고 조회수가 1만이 나왔다고 했을 때 1%만 이 추천 링크를 통해 가입한다고 하면 100명입니다. 그러면 이 10,000달러를 채워서 1,300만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1%보다는 전환율이 좀 더 낮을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이 10,000달러를 유튜브 조회수로 얻으려면은 조회수가 1000만 이상이 나와야 될 겁니다. 하지만 referral을 이용하면 조회수가 1만, 2만만 나와도 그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와, 이건 내가 해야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잠깐 하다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마케팅에 돈을 쓰는 회사의 서비스가 과연 얼마나 안정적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저는 마케팅비보다 서비스에 투자하는 곳을 찾기로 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 AWS, 아마존 웹 서비스인데요. 여기는 referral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봤자 저는 1원도 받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 제가 과장해서 설명을 드릴 것도 없고 써보고 정말 좋아서 추천하는 겁니다. 우선 호스팅 업체가 굉장히 많죠. 국내에는 카페24부터 가비아 등등의 사이트들이 있고요. 해외에도 블루호스트, 클라우드웨이즈, 벌처 AWS 등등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있습니다. 많은 호스팅 업체들 중에서 국내 서버의 경우에는 기능이 제한되는 게 많거나 속도가 느리거나 처음엔 금액이 저렴한데 나중에 인증 같은 걸 받으려면 비용을 굉장히 많이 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해외 서버는 이런 인증 같은 것들은 무료로 제공을 하는데 뭔가 방법이 복잡하거나 혹은 금액을 1년 단위로 결제해야 돼서 비싸다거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담당자에게 문의해야 되는데 영어로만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언어의 장벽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AWS의 Lightsail이라는 서버는 저렴한 비용에 사전 구성된 클라우드 리소스를 통해 애플리케이션 및 웹사이트를 빠르게 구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referral이 아예 없습니다. 사실 이 referral이 있는 걸 추천해주는 게 나쁜 건 아니죠. 좋은 상품을 추천해주고 거기에 따른 합당한 보상을 받으면 서로 윈윈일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돈에 혹하다 보니까 저렴한 걸 추천할 수 있으면서도 내가 얻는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 과도한 서비스를 추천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존 Lightsail은 referral이 없는데 심지어 지금 가입하면 3개월이 또 무료입니다. 대신에 홈페이지 주소인 도메인은 당연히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Lightsail은 몇 번의 클릭으로 사이트가 자동으로 구성된다고 하는데 정말로 그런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회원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AWS 계정 생성을 눌러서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요. 회원 가입하는 방법을 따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회원 가입을 하고 나서 신용카드를 등록하라고 나올 겁니다. 당장 요금이 결제되는 게 아니고 어떤 서비스를 결제하게 되었을 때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회원 가입을 했고 카드까지 등록을 했다면 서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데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서비스를 클릭하고 모든 서비스를 클릭하고 스크롤을 쭉 내립니다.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Lightsail이라는 메뉴로 들어갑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똑같은 환경으로 하기 위해서 계정을 새로 하나 만들었어요. 자, 이 아마존 Lightsail로 들어오게 되면은 instance 생성 버튼이 있는데, 자, instance 생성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instance 위치가 나오는데 대부분은 대한민국 사람을 대상으로 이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운영하려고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두시면 되고요. 만약 해외 사용자를 대상으로 블로그를 만들 거라면 이 버튼을 클릭해서 주 사용자에게서 가까운 지역을 선택하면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자, 플랫폼을 선택하는데 그냥 리눅스로 선택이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두면 되고요. Blueprint라고 되어 있는 것도 우리는 워드프레스를 이용할 것이니까 그대로 두면 됩니다. 여러 개의 워드프레스를 만들 거라면 워드프레스 multi-site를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라면 처음 하시는 분이 multi-site까지 만들어서 신경 쓸 겨를이 있을까 싶지만 뭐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요거 워드프레스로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들어와서 뭐 아무것도 바꾼 게 없어요. 지역도 그대로, 요거 플랫폼도 그대로, Blueprint도 그대로, 이 아래에 있는 것들도 아무것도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instance plan을 선택하게 되는데 요금제가 가장 저렴한 게 3.5달러가 있고 5달러, 10달러, 20달러, 40달러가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이 서버의 사양이 있는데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외계어 같을 거예요. 첫 번째 있는 게 금액이고, 두 번째는 메모리가 몇 기가인지, 그리고 프로세서 CPU가 CPU 성능이 나와 있고, 스토리지, 하드디스크 용량, 그리고 전송, 트래픽이 얼마나 허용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냐하면 어차피 다 3개월 무료로 제공을 해줘요. 만약에 저라면 어차피 무료니까 조금 좋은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달러짜리로 이용을 해볼게요. 여기에 써있죠. 신규 Lightsail 고객은 제한된 시간 동안 선택한 플랜을 3개월 동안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뭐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뭐 instance 확인이라고 해서 이름을 입력하라는데 다 입력되어 있으니까 아무것도 건드릴 게 없어요. instance 생성 눌러줍니다. 자, 짜잔 하고 몇 초 안 지났는데 어떤 서버가 생겼는데 아직 회색이에요. 대기 중이라고 나오고요. 한 몇 초 정도 더 기다려 보면은 이 회색이 이렇게 칼라로 바뀌게 되었고요. 워드프레스로 들어오면 총 6개의 탭이 있는데 그 중에 네트워킹 탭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이 워드프레스 네트워크 정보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 public IP 지금 52.7876129라고 하는 것을 복사해서 새 주소에 넣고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워드프레스가 짠 하고 만들어졌어요. 이게 홈페이지예요. 사실 아직은 꾸미지 않았기 때문에 허접해 보이지만 AWS Lightsail 서버가 생성이 되었고 거기에 워드프레스가 자동으로 설치가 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52.7876129라는 IP는 고정 IP가 아니라서 서버를 재부팅한다던가 그럴 때마다 이 IP가 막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고정 IP 연결을 눌러주고 그냥 바로 생성 눌러주면 이렇게 고정 IP가 생성되면서 연결되었다고 나오고요. 계속을 눌러주면 새로운 IP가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IP를 복사해서 한번 다시 붙여 넣어 볼게요. 역시 똑같은 이제 사이트로 잘 접속되는 걸 볼 수 있고 이 IP는 이제 요금을 계속 내고 있는 한 영원히 제가 사용할 수 있는 IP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IP로 접속하지 않죠. IP는 개발자들이나 내부에서 사용하는 용도지 누가 인터넷 접속하는데 43.200.108.225 이렇게 IP를 입력해서 접속을 하겠어요. 그래서 도메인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도메인을 구매해서 여기에 연결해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다시 AWS로 돌아가서 상단에 검색창에 route 하고 검색하면은 route 53이라는 도메인을 구매하고 등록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도메인 등록 메뉴가 있죠. 여기에 내가 구매하고 싶은 도메인 이름을 검색을 해봅니다. 저는 이 양분리.com이라는 사이트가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이 사이트를 검색했더니 구매할 수 있다고 나오고 금액은 13달러라고 나오네요. 이것을 선택 버튼을 누르고 결제 진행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기간은 1년으로 설정해 두시면 되고요. 자동 갱신을 켜두면 1년마다 한 번씩 자동 결제가 될 거고 등록자의 이메일로 메일이 올 거예요. 만약 원치 않으신다면 활성 버튼을 꺼두시면 딱 1년만 사용할 수 있고 1년 뒤에는 이 도메인이 사라집니다. 저는 나중에 제가 필요 없어지면은 갱신을 취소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활성을 체크를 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줄게요. 자, 연락처 유형은 저는 이제 개인을 선택하도록 하고 이름과 성, 이메일 이런 것들을 입력해주고요. 국가번호는 829, 전화번호를 잘 적어줍니다. 주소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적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국가는 대한민국을 잘 선택하고 구군시와 뭐 우편번호 이런 것들도 입력을 해줍니다. 나머지는 다 그대로 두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자, 도메인 이름과 내가 입력한 정보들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에 체크박스를 클릭해주고 제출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도메인에 대한 등록 요청이 진행 중입니다 라고 나오게 되고요. 상태 확인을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도메인을 새롭게 제가 구매를 했고 이 상태가 진행 중이고 벌써 이렇게 메일이 오네요.
네, 아마존 웹서비스 고객님 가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도메인이 활성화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한 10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이 도메인이 활성화될 때까지 다른 걸 먼저 좀 해볼게요. 자, 이 도메인 주소를 아직은 이렇게 입력을 해봤자 당연히 활성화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접속이 안 되고요. 다시 Lightsail로 돌아와서 아까 개설한 이 워드프레스 블로그 사이트의 네트워킹 탭으로 돌아가면 이 public 주소가 있고 이 public 주소를 복사해서 사이트에 입력하면 이렇게 워드프레스가 열리죠. 네, 결제했다고 이렇게 메일이 또 왔네요. 자, 아까 13달러였는데 이게 환율을 계산해 보니까 19,114원이라고 하네요. 자, 조금 더 기다려주면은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메일이 또 올 거예요. 그때까지 다른 걸 좀 해봅시다. 자, 워드프레스 사용자 페이지로는 들어왔는데 이제 관리자 페이지로 가보려면은 뒤에 주소에 /wp-admin 하고 엔터를 쳐주면 이렇게 로그인 창이 나옵니다. 그런데 아이디 패스워드는 우리가 만든 적이 없기 때문에 모르죠. 그래서 이걸 확인하는 방법이 필요한데 잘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다시 AWS로 돌아와서 instance의 연결 버튼을 클릭을 하고 이렇게 워드프레스 시작 안내서를 읽어보십시오 라고 나오는데 어차피 안 읽을 거니까 그냥 확인 버튼 눌러주세요. 자, 여기에서 이 SSH를 사용하여 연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하나 뜨면서 굉장히 옛날스러운 도스 창 같은 게 열리는데 이제 이걸 터미널이라고 하고요. 일반적으로는 개발자들이 많이 사용을 하지만 우리도 이 워드프레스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간혹 접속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사용 방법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사용 방법을 모르시면 그냥 시키는 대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워드프레스가 생성되고 그 워드프레스에 접속하는 비밀번호가 여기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그 비밀번호를 확인하러 온 것입니다. 자, 비밀번호를 확인하기 위해서 현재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 ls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쳐줍니다. 자, 여기서 필요한 거는 바로 이 왼쪽에 있는 bitnami application password라는 파일 안에 비밀번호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그 비밀번호를 알아낼 건데 그 비밀번호를 표시하는 방법이, 자, 따라서 치세요. cat, cat이라고 하는 cat를 입력하고 bitnami underbar application underbar password를 치면 되는데 따라 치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b라고 입력하고 탭키 한번 눌러주면은 bitnami underbar까지 입력이 자동으로 되고 여기서 a 한 번만 더 입력하고 탭키 눌러주면은 애플리케이션 패스워드까지 다 입력이 됩니다. 여기서 엔터를 치면 자, 이렇게 비밀번호가 나왔어요. 요거를 그대로 드래그를 해주고, 참고로 여기서 컨트롤 C는 안 먹어요. 컨트롤 C 하면은 이상하게 막 엔터 같은 걸로 바뀝니다. 그래서 마우스로 드래그한 뒤에 마우스 우클릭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복사 버튼을 눌러주면 복사가 됩니다. 이게 우리 워드프레스를 접속하는 관리자 비밀번호니까 이게 해킹당하면은 큰일 나요. 아무도 모르는 곳에 잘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워드프레스 사이트로 돌아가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아이디는 무조건 USER, user입니다. 그리고 패스워드는 방금 전에 복사했던 그 패스워드를 컨트롤 V 해주면 요 패스워드가 방금 여기서 복사한 것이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로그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워드프레스 관리자 화면으로 로그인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좌측에 Settings라는 설정 메뉴로 들어가고요. 여기에서 일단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가 편하죠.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저는 영어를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이 site language에 있는 것을 English에서 쭉 내리다 보면 아주 익숙한 한국어, 오잉? 다시 한번 쭉 내리다 보면은 오잉? 오, 여기 한국어 굉장히 잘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숨어 있네요. 한국어로 입력해주고 타임 존은 지금 세계 표준 시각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세계 표준 시간 UTC 기준으로 플러스 9시간입니다. 이걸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데이트 포맷은 이런 형태로 표시가 되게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조금 어색하죠. 그래서 저는 두 번째에 있는 연월일 기준으로 하이픈으로 구분자가 되어 있는 이 포맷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타임 포맷은 그냥 그대로 두거나 24시간제를 원하신다면 세 번째 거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주의 시작은 우리는 월요일이 보통이니까 그대로 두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 site title에 양블리 블로그라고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관리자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Save Change를 눌러주면 자, 저장이 잘 되었고 영어로 되어 있던 것도 한국어로 잘 번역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도메인을 한번 다시 살펴볼까요? 오, 메일이 왔습니다. 성공적으로 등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한 만들었대요. Hosted zone을 도메인을 위해서. 자, 이제 너는 다음으로 어쩌고저쩌고 해라. 그래서 이제 알아서 잘 해봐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잘 해보러 가시죠. 자, Lightsail 화면으로 돌아가서 왼쪽에 도메인 및 DNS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도메인을 연결해 줄 건데 지금 보면 등록된 도메인이라고 나오고 여기에서 DNS 영역 생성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도메인 소스를 다른 도메인 대행업체에서 산 걸 등록을 하는 건 여기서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굉장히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냥 서버도 아마존에서, 도메인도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물론 이 Lightsail 서버는 지금 3개월 무료로 쓰고 있지만요. 아마존 route 도메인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클릭하니까 조금 전까지는 여기 아무것도 없다고 나왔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잘 나왔네요. 자, 이제 다음 단계로 생성 버튼을 눌러주고요. 자, DNS 영역이라는 게 생성이 되었고 이 도메인으로 이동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계정에 일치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이름 서버 편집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Lightsail 이름 서버 사용, 만약 이 AWS가 아니라 다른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다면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뭔가 다 맞춰주는 작업이 필요한데 생각보다 굉장히 번거롭고 복잡해요. 근데 저는 이 AWS에서 다 했기 때문에 이름 서버 사용을 눌러주면 알아서 바꿔주고 이제 다시 instance로 돌아가서 우리가 만든 이 워드프레스의 도메인으로 들어가서 이 도메인을 할당해주면 됩니다. 어떤 도메인이냐? 이 도메인으로 이제 할당을 해줄 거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면 되고요. 그냥 할당 버튼 눌러주면 이 도메인은 이 고정 IP로 연결이 되었어요. 자, 또 메일이 왔죠?
또 잘 못하는 영어를 읽어보면은 자, 이 업데이트 name server를 업데이트 했대요. 이 양블리닷컴이라는 도메인에 대해서. 그래서 아무튼 뭐 잘 됐다는 메일입니다. 이제 실제로 이 도메인으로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주소를 복사해서 새로운 사이트에 붙여 넣어주면 자, 양블리 블로그라면서 워드프레스가 잘 접속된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양블리닷컴이라는 저만의 사이트가 생긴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찝찝한 게 바로 이 왼쪽에 있는 양블리닷컴은 연결이 안전하지 않대요. 공격자에 의해 도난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클릭해보면 HTTP로 시작하기 때문인데 대부분의 사이트, 예를 들어 네이버로 접속해볼까요? 네이버닷컴이라고만 접속하지만 왼쪽에 자물쇠 모양이 있고 안전하게 연결되었다고 하고 자세히 보면은 HTTP가 아니라 HTTPS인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뭔 상관이냐, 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워드프레스를 하려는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접속해서 광고를 노출하고 그걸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건데 그러려면은 구글에 잘 노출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 문서를 확인해 보면 구글은 바로 이 HTTP 연결이 되어 있는 사이트에 더 많은 점수를 줘서 상위 노출을 시켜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글은 웹에서 모든 사용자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모든 웹사이트 소유자가 HTTP에서 HTTPS로 전환하도록 권장하고자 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HTTPS로 꼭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냥 내가 취미로 만들었고 뭐 나랑 친구들이랑 가족들만 사용하는 홈페이지라면은 사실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불특정 다수에게 검색 상위에 노출을 시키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꼭 HTTPS로 전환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HTTPS로 전환을 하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윤자동닷컴이라는 사이트는 국내의 아임웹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만들었는데 HTTPS로 바꾸기 위해서 인증서를 적용하는데 비용이 1년에 24만 2천 원입니다. 이걸 내야 돼요. 하지만 이 아마존 라이트 세일에서는 SSL 적용을 해서 HTTPS로 바꾸는데 금액이 무려 무료입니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죠. 자, 조금 전에 열어두었던 터미널로 다시 접속을 해주시고 만약에 연결이 끊어져 있거나 닫았던 분들이라면 다시 이 아마존 라이트 세일에 instance를 눌러서 이 SSH를 사용하여 연결을 눌러주면 이렇게 다시 브라우저가 뜨면서 연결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SSL 적용을 위한 명령어를 입력을 할게요. Sudo sudo /opt/bitnami/bncert -tool 하고 엔터를 쳐줍니다. 몇 초 정도 기다리면은 이렇게 도메인을 입력하라는 창이 뜨게 되고요. 여기에 방금 구입한 도메인을 입력합니다. 양블리.com 엔터.
그리고 뭔가 질문이 몇 개 나올 건데 첫 번째 나오는 질문에는 그냥 N 하고 엔터를 쳐주면 되고요. 한 번 더 엔터를 쳐줍니다. 만약에 HTTP로 접속했을 때 HTTPS로 연결을 해줄 거냐, 이거는 Y를 입력하고 엔터를 쳐줍니다. 그리고 동의하냐고 물어보는데 어차피 동의 안 하면 안 되니까 Y 해줍니다. 자, 이메일 주소를 하나 입력하라고 하네요. 윤자동 gmail.com을 입력해주고, 자, 뭘 또 동의하냐고 물어보는데 네, 뭔지 모르지만 그냥 동의해줍니다. 자, 이렇게 뺑글뺑글 뭔가 돌아가고 있고 잠깐 기다려주면은 자, success 성공했대요. 잘 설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엔터를 쳐줍니다. 자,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사이트를 열어서 접속을 해볼게요. 도메인 탭에 있는 도메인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보면 자, 아까와 다르게 자물쇠가 생겼어요. 그리고 안전하게 연결되었습니다. 네이버 같은 사이트와 똑같은 안정성을 가진 겁니다. 자, 자세히 주소를 보면은 앞에 HTTPS가 자동으로 붙었습니다. 이거 없이 그냥 주소만 입력해도 무조건 HTTPS의 안전한 경로로 접속이 됩니다. 이거 설정하는 거 진짜 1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예전에는 이거를 수십만 원 주고 제가 결제를 했었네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수십만 원 내고 하지 마시고 무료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버를 설정하는 건 끝났어요. 그래서 이 터미널 열린 건 다 닫아주시고요. 이 워드프레스 admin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WP admin 그리고 user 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비밀번호를 메모를 어디다 안 해놨네요. 자, 다시 들어가서 비밀번호를 찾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복습 차원에서 한번 해보죠. 자, ls 하고 엔터 치면은 비밀번호가 있는 파일명이 나오고요. 바드를 사용하라네요. 자, 비밀번호를 볼 수 있는 cat 하고 b 하고 탭 그리고 a 하고 탭 하면은 자동으로 파일명이 완성이 되고 엔터 치면은 이렇게 비밀번호가 짜잔 하고 나옵니다. 자, 비밀번호를 복사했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홈페이지 보안 설정도 잘 됐고 도메인도 생겼고 워드프레스도 생겼어요. 여기까지 들어간 비용은 도메인을 구입한 비용, 약간 한 19,000원, 그게 끝입니다. 이 도메인 구입 비용은 아마존 라이트세일을 이용을 하나, 국내의 어떤 서비스를 이용을 하나, 해외의 어떤 서비스를 이용을 하나 거의 대부분 도메인은 무조건 사야 돼요. 그리고 이 라이트세일 서버는 무료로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3개월 동안은 요금이 청구되지 않고요. 그때 가서 계속 이용을 할지 아니면 그만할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셨다면 이제 이 instance가 3개월 동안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3개월 동안 열심히 블로그도 꾸미고 글도 작성하고 애드센스도 신청해서 수익을 내보는 시도를 하면 되고요. 3개월 동안 해봤는데 아, 영 나랑은 안 맞는다. 그럴 수도 있어요, 분명히. 글 쓰는 게 모든 사람들에게 꼭 잘 맞는 작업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가서 계속 할 건지 말 건지, 혹은 이 AWS Lightsail보다 더 좋은 서버가 그때 가서 나올 수도 있고 지금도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워드프레스를 이용을 해보면서 여러 가지 시야를 좀 넓히시고 그때 가서 본인의 조금 더 넓어진 시야로 더 현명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작부터 굉장히 비싼 요금제의 호스팅 서버를 꼭 구매해야지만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설치한 블로그를 어떻게 꾸미는지, 그리고 글을 작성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하루에 1시간만 따라하면은 한 달에 100만 원을 벌 수 있고 1000만 원을 벌 수 있다. 그런 거는 다 거짓말이고 다 사기꾼이고 다 강의를 팔려는 거니까 믿지 마세요. 그런 방법이 있으면 워드프레스 100개 만들어서 한 개당 100만 원씩 100개면은 1억이니까 한 달에 1억씩 벌 수 있으면 뭐하러 영상 찍고 강의 팔고 하겠습니까? 자기가 그냥 하면 되지.